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작은 아빠가 집에 들어서다가는 제게 물었습니다. 넌 오늘 한가한가 보다. 아니요, 한가하진 않은데 이번에 새로 개시한 치킨이 있어서 가져다 드릴 겸 잠시 들렀어요. 치킨 맛이 다 거기서 거기지. 그게 뭐 대수라고. 작은 아빠가 투덜대며 자리에 앉고 있었는데요. 아빠가 제 눈치를 보며 작은 아빠를 나무랐습니다. 우리 사위네 치킨 맛은 프랜차이즈 치킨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니까. 매일같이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잖아. 그래봤자 흔하디 흔한 치킨집밖에 더 되겠어요. 세상에 널린 게 남잔데 하필 결혼을 해도 닭 튀기는 남자랑 할 게 뭐야. 동생, 말 조심해. 우리 사위도 어디 나가도 빠지지 않는 사람이야. 사람이 진중한 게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들어. 형님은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라니? 그렇잖아요. 자식 문제는 조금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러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민경이가 닭 튀기는 남자 만나서 결혼해서 허구한 날 치킨집에서 닭이나 튀기고 있잖아요. 그러게 민경이 결혼할 때 무조건 반대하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요. 작은 아빠가 못마땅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아빠 또한 작은 아빠의 말이 영 마음에 안 든다는 듯이 양미간을 찌푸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잠시 무거운 정적이 감돌고 있었고 잠시 후 그 정적을 깨듯 작은 아빠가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내가 지금 이 와중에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우리 지인은 의사랑 결혼할 것 같아요. 뭐? 의사? 그럼 설마 사귀던 그 남자랑은 결국 헤어진 거야? 당연하죠. 어디 사기업 다니는 인간이 우리 딸을 넘보려고 해. 내가 얼마나 애지중지 키운 딸인데. 동생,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보기엔 동생이 큰 실수를 한 것 같구만. 제가 실수를 하긴 무슨 실수를 했다는 겁니까? 그 형편없는 인간이랑 헤어지고 나니까 의사 남친이 딱 생겼잖아요. 남자는 울고불고 하는데 우리 딸도 날 닮아서 금방 말귀를 알아듣고 끝내더라고요. 전에 지희가 사귀던 사람이 형편없는 사람은 아니었지. 대기업 다니고 지희한테도 그렇게나 잘했잖아. 사람이 착하기만 하면 뭐합니까? 능력이 없는데. 이 사람아, 능력이 없긴 왜 없어. 그래도 대기업 다녔는데. 그따위 대기업은 정년도 짧고 미래도 없잖아요. 말이 좋아 대기업이지. 요즘은 대기업 쳐주지도 않아요. 오죽했으면 우리 딸도 뒤도 안 돌아보고 차버렸겠어요. 근데 어찌나 울며 불며 매달리던지 떼어내느라 힘들었다니까요. 사자 들어가는 직업이 아니면 비전이 없다 그 말입니다.
작은 아빠가 확신에 찬 표정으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빠는 그저 안타깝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사실 사촌동생 지희는 같은 회사 사람을 사귀고 있었습니다. 남자가 지희를 많이 좋아하는 모양으로 대단하다고 할 정도로 헌신적이었어요. 하지만 의사와 맞선을 보고 그 남자를 차버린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우리가 짐작해보건대 양다리를 걸치다가는 의사 쪽이 나아 보여서 돌아선 게 분명해 보였어요. 작은 아빠의 말을 듣는 내내 부모님의 얼굴에 당혹스러움이 가득해 보였는데요. 제가 보더라도 너무나 속물 같아 보였으니까요. 작은 아빠는 제가 치킨 장사를 하는 남자와 결혼했다는 것을 집안의 치욕인 듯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은 남편이 진중하고 성실하다고 많이 좋아했어요. 남편도 부모님께 참 잘했고요. 남편이 운영하는 치킨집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을 정도로 동네에서 인기 맛집입니다. 덕분에 종일 바쁘다 보니 저도 남편 가게에서 일을 돕고 있었는데요. 작은 아빠는 그런 저를 아주 한심한 듯 바라봤습니다. 작은 아빠는 나름 공부를 잘했던 모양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세무사가 되었고 지금의 작은 엄마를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요. 작은 엄마의 친정은 갑자기 땅값이 올라 부자가 된 케이스로 돈은 많지만 약간은 졸부인 그런 집안이라고 했고, 머리 좋은 사윗감을 찾던 중 작은 아빠가 그 집안에 간택되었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작은 아빠와 작은 엄마는 정략 결혼을 한 거나 다름이 없었답니다. 그리고 작은 아빠는 사촌동생 지희도 정략 결혼을 시키기 위해 안달이 나 있었는데요. 당신의 삶에 매우 만족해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언젠가 집에 찾아온 작은 아빠가 술을 마시며 말을 했어요. 사실 처가댁 재산 수준을 보면 나 같은 세무사는 눈에도 안 찼다고 하더라고요. 세무사가 어디가 어때서? 아니죠. 세무사가 아무리 잘 나가봐야 의사 검사보다 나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장인어른 세무관리를 해주다 보니 일 처리하는 게 눈에 들었던 모양이더라고요. 한마디로 운이 엄청 좋았던 거죠. 생각해봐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돈을 번다고 해도 지금처럼 부자는 못 됐을걸요. 진짜 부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아무튼 난 운이 엄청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식들한테도 그렇게 해줄 겁니다. 우리 지희가 의사랑 결혼만 하면 장인어른이 재산을 더 준다고 하셨거든요.
지금도 먹고 살 만큼 있는데 꼭 그래야 하는 거냐? 아니죠. 형님이 잘 몰라서 그러나 본데 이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난 반드시 의사 사위 볼 겁니다. 라며 작은 아빠가 호언장담을 하곤 했습니다. 그랬기에 그날 작은 아빠의 입에서 의사 사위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다지 놀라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아빠가 조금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내가 노파심에 말하는 건데 사람이 똑똑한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인성이니까 괜찮은 사람인 줄 잘 확인해. 결혼은 일륜지 대사인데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형님, 의사인데 그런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예비사위 집안에서도 우리 지희를 아주 마음에 들어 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지희가 의사랑 결혼만 하면 장인어른이 병원 개원해준다고 했거든요. 뭐? 병원을? 역시 부자는 다르구나. 그렇다니깐요. 이런 걸 진짜 부자라고 하는 거예요. 장인어른 재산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의사 사이 들어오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실걸요. 우리 지희도 이제는 회사 그만두고 신부 수업 하라고 했습니다. 그까짓 회사 다녀봐야 뭐 하겠어요. 벌써부터 때려치라고 했는데 결혼할 때 백수라는 말 듣기 싫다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그럴 이유도 없으니까 곧 사표 낼 것 같아요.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것 마냥 작은 아빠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는데요. 갑자기 작은 아빠가 화제를 바꾼 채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근데 민경이가 치킨집 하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걱정입니다. 명절 때도 가끔은 얼굴 보고 해야 하는데 우리 사위 보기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냥 사업한다고 하고 괜시레 치킨집 한다는 등 그런 말은 하지 말자고요. 민경아, 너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아니면 되도록이면 네 남편은 데리고 오지 말던지. 동생, 말이 좀 심한 것 같구만. 동생한테는 어떨지 몰라도 우리한테는 소중한 사람이니 함부로 말하지 말게나. 우리 사이가 창피하다고 생각한다면 나도 앞으로 동생 안 보면 그만이야. 평소 싫은 소리를 잘 하지 않던 아빠가 그 어느 때보다 단호하게 말을 하자 작은 아빠가 급히 입을 다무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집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부자가 되었지만 작은 아빠는 아빠를 자주 찾아오곤 했어요. 어느 날은 작은 아빠를 만나곤 아빠가 안타까운 듯 말을 꺼냈습니다. 집에 돈만 많으면 뭐하겠어. 그 집안에서는 혼자 이방인인걸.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 지금 서방님 얘기하는 거야? 서방님은 부잣집에 장가가서 잘만 사는구만. 무슨 그런 걱정을 하고 있어. 돈만 많으면 뭐해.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작은 돛담배같이 외로워 보이는구만. 하긴 그 부잣집에서 살아남으려면 서방님도 힘들긴 할 거야. 가끔 동서랑 얘기하다 보면 아주 찬바람이 쌩쌩 분다니까. 거기다 우리랑 완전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 같기도 하고 말이야. 동서가 입고 있는 옷이랑 백도 어마어마하게 비싸다고 하잖아. 가끔 만나는 나도 그렇게 불편한데 서방님은 얼마나 불편하겠어. 아마도 그래서 서방님이 더욱더 의사 사이에 집착하는 것 같아. 그래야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말이야. 그러게 뭐 한다고 그런 집에 장가를 가서 마음고생을 하면서 살고 있어. 예전부터 서방님 꿈이 돈 많은 부자가 되는 거였잖아. 서방님한테는 절호의 기회가 맞긴 하지. 근데 난 그 집 사람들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아. 서방님도 그래. 한 번 올 때마다 우리 사이 뒷담화나 하고 그렇잖아. 그러다 우리 사이 들을까 싶어 아주 걱정이라니까. 부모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요. 작은 아빠는 심적으로 힘들 때마다 우리 아빠를 찾는 듯해 보였지만 어마어마한 부자였음에도 우리 집에 올 때 항상 빈손으로 와서 당연하다는 듯이 밥을 얻어먹고는 돈 자랑만 하다 돌아갔습니다. 그랬기에 엄마는 작은 아빠가 오는 걸 정말 싫어했고요. 물론 아빠도 작은 아빠를 딱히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돈 좀 있다고 올 때마다 비아냥거리거나 우리 집을 무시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으니까요. 특히나 사촌동생 지희가 의사를 만난 뒤부터는 대놓고 우리 남편을 무시하기 바빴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상견례를 했다며 작은 아빠가 지희와 예비제부를 데리고 다시 집에 왔습니다. 다들 반기는 모습은 아니었으나 그래도 예의는 지켜야 했기에 우리 부부도 참석을 했는데요. 역시나 제부는 조금은 거만해 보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내내 인상을 쓴 채 묻는 말에만 단답식으로 대답을 했으니까요. 거기다 배려심이 전혀 없는 사람 같아 보였는데요. 묻는 말에만 간신히 대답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인상을 쓰며 물었어요. 치킨 냄새가 많이 나는데 혹시 치킨 시켜 드셨나 보네요. 혹시 치킨 좋아해요? 사실 우리 사위가 치킨 가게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혹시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해요. 우리 사위네 가게 치킨 맛이 아주 끝내주거든요.
아빠가 반색을 하며 남편 칭찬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예비제부가 다시 한번 얼굴을 찌푸리며 대답을 했어요. 아니요. 치킨이 몸에 얼마나 안 좋은데요. 제가 의사로서 충고드리는 건데 그런 튀긴 음식은 많이 드시지 마세요. 건강에는 아주 최악이거든요. 근데 젊으신 분이 왜 그런 3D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회사를 다니는 게 낫지 않나요? 제가 의사로서 충고해드리자면 빨리 가게 접고 작은 중소기업이라도 들어가세요. 그러다 하루아침에 비명행사할 수도 있어요. 특히나 폐암 걸릴 확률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예비 제부가 거침없이 말을 하고 있었기에 부모님뿐만 아니라 남편의 표정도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지희가 눈치를 보며 조용히 거들었어요. 한수씨, 저분이라고 3D 업종에서 일하고 싶었겠어? 돈 없고 배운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한수씨는 공부 잘해 의대 나와서 잘 모르나 본데 서민들은 다들 이렇게 살아. 이래서 사람은 공부를 잘해야 하는 거야. 제가 의사로서 다시 충고드리자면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해도 그런 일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루만 사는 하루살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비 제부가 마치 벌레라도 보듯 남편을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잠시 가만히 듣고 있던 아빠가 일침을 가했습니다. 난 이래서 머리만 똑똑한 사람들은 좀 불편하더라고. 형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야. 머리가 똑똑해서 의사를 하면 뭐하겠어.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는데. 의사라면 그런 것이 더욱 필요하기 마련일 텐데 아쉽구만. 한마디로 나는 배려심 많고 주변을 돌볼 줄 아는 우리 사이가 훨씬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그 말이야. 의사로서 더 큰 사람이 되려면 많이 공부하고 배워야겠네요. 아빠의 말에 예비 제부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져 있었는데요. 배려심에 이어 인내심도 그다지 없는 모양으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는 말을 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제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듣고 있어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닭이나 튀기는 사람이랑 의사인 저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모욕적이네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게, 우리 형님이 그냥 한 소리니까 맘에 담아두지 말게. 작은 아빠가 예비 제부를 말리고 있었지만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나가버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뒤를 따라 지희가 나갔고요. 두 사람이 나가자마자 작은 아빠가 잔뜩 화가 난 표정으로 소리쳤어요. 형님, 꼭 이렇게까지 했어야 합니까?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먼저 시작한 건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이잖아. 그래도 하나뿐인 가족인 형님한테 일부러 인사시킨 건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형님 혹시 우리 지희가 의사 사위랑 결혼하는 게 부러워서 일부러 깽판 놓는 겁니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게 왜 멀쩡히 잘 살고 있는 우리 사위한테 시비를 거냔 말이야. 앞으로 한 번만 더 그러기만 해봐. 나도 가만 안 있을 참이니까. 결국 두 분이 말다툼까지 하고 말았는데요. 내가 다시는 이놈의 집구석 오나 봐라. 평생 사위가 튀긴 닭이나 드시면서 잘 사세요. 라며 작은아빠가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작은아빠가 집을 나서자마자 아빠가 입을 열었어요. 김서방, 내가 사과함세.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게나. 아닙니다. 저는 진짜 괜찮습니다. 남편이 싱긋 웃으며 아빠를 위로했습니다. 그 뒤 작은아빠는 집에 발길을 끊었고 우리는 오히려 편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작은아빠가 다시 집에 찾아왔는데요. 우리 지희 다음 달에 결혼합니다. 친가 가족들이라고는 형님밖에 없는데 청첩장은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이거 가지고 다들 옷 좀 그럴싸하게 빼입고 오세요. 이게 뭔데? 넉넉하게 넣었으니까 결혼식장 올 때 후질구레하게 입고 오지 말라고요. 최고급 호텔에서 하니까 그에 걸맞는 옷을 입고 오세요. 이런 거 필요 없네. 다시 가지고 가게나. 저라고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줄 아세요? 형님 가족들이 후질구레하게 입고 나타나면 제 체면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다들 그럴싸하게 차려입고 오세요. 우리가 알아서 잘 챙겨 입고 갈 테니까 돈은 안 줘도 되네. 그렇지 않아도 우리 사이가 백화점 한번 같이 가자고 했으니까. 닭 튀겨서 얼마나 벌겠어요. 가서 또 싸구려 사지 말고 괜찮은 걸로 사서 입으세요. 우리 사이도 벌 만큼 벌고 우리도 이 정도 돈은 있으니까 그냥 넣어둬. 라며 아빠가 작은아빠 주머니에 봉투를 다시 넣어줬는데요. 작은아빠가 다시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그냥 받으라고 하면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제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는 겁니까? 글쎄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자꾸 이러면 우린 결혼식장 안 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아빠의 으름장에 작은아빠의 얼굴에 불쾌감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 같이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 입었고 지희 결혼식에 참석을 했는데요. 그날 우리를 보던 지희 남편, 그러니까 제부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그냥 한눈에 봐도 우리를 한참 내려다보고 있는 게 느껴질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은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듯 해 보였는데요. 평소 시부모님의 인품이 좋아서 그랬던 것인지 남편은 자존감이 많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사실 남편은 대학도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왔고 공부를 못했던 건 아니었어요. 다만 대기업을 다니다가 적성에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 평소 요리에 관심이 많던 남편이 치킨 사업을 시작했던 거였고요. 시부모님 두 분 다 평생을 교사로 지내셨지만 자식들의 의견을 많이 존중해주는 편으로 나중에 분점까지 내겠다는 남편을 적극 응원을 해줬다고 합니다. 어느 날 제가 시어머님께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어머님, 처음 치킨집 한다고 했을 때 왜 반대 안 하셨어요? 지 인생인데 우리가 반대를 왜 하겠니? 여기저기 물어봐서 컨설팅을 받기도 하고 보기보다 사업수완이 있더라고. 사실 잘 될 거란 생각은 하지 않았었다. 그치만 하다가 잘못되더라도 큰 경험을 하는 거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했던 것뿐이야. 근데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하더구나. 나중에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포장해 가려고 줄지어 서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잖니. 그래서 내가 언젠가 한번은 어떻게 손님이 이렇게 많냐고 물어봤더니 둘째가 하는 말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 손님들이 얼마 없을 때는 보여주기식으로 일부러 줄을 만들려고 닭을 천천히 튀기다가는 손님들이 줄을 서기 시작하면 아주 빠른 속도로 닭을 튀긴다고 하더구나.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사람들 심리가 가게 앞에 줄을 서면 맛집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야. 맞아요. 정말 그렇긴 하더라고요. 거봐라. 그런 게 바로 타고났다고 하는 거다. 1년도 안 돼서 빌려간 돈 다 갖고 매달 용돈까지 주더라니까. 아주 신나서 일을 하고 있는데 굳이 그걸 말릴 이유가 뭐가 있겠어. 라며 시어머님이 대수롭지 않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두 분 다 교사 출신이다 보니 남의 이목을 신경 쓰지 않을까 싶었지만 자식들 의견을 존중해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다고 해야 할까요? 저도 그런 시부모님과 같은 부모가 돼야겠다는 다짐까지 했으니까요. 그 뒤 지인은 결혼을 하고 나름 잘 사는 모습이었는데요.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참 동안을 발걸음조차 하지 않던 작은 아빠가 술에 잔뜩 취해서 집에 찾아와서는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마음 약한 아빠가 놀란 채 물었어요. 동생, 갑자기 찾아와서 왜 이러는 거야? 형님, 완전히 망했습니다. 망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장인어른이 우리 사위한테 병원을 개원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랬다며. 그때 큰 소리까지 치셨다며. 개원이 코앞까지 왔었는데 그 인간이 다 망쳤지 뭡니까? 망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작은 아빠가 한동안 눈물만 흘리다가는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아빠 말에 의하면 어느 날 지인의 외할아버지, 그러니까 사돈어르신께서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런다고 제부를 찾아갔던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제부가 대충 청진기로 확인을 하는 듯 하더니만 별거 아니라고 하면서 소화제를 드시면 된다고 했고 의사 손주 사이가 괜찮다고 하니 사돈어르신도 안심을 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도 계속해서 나아지지 않아서 다시 찾아가서 말을 했다는데요. 제부가 짜증스레 대답을 하더랍니다. 할아버님, 제가 의사인데 그런 것도 모를까봐 그러세요? 설마 저를 못 믿으셔서 그러는 겁니까? 원래 연세 드시고 그러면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분간은 소화 잘 되는 죽으로 드시고 별거 아니니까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하다가는 다시 묻더랍니다. 할아버님, 그건 그렇고 저 병원 개원은 언제쯤 해주실 생각이신지요? 그때도 말했잖나. 지금 있는 세입자가 나가면 그때 해주겠다고. 그럼 빨리 내보내면 되지 않습니까? 계약 기간이 있는데 그냥 막무가내로 내보낼 수는 없잖아. 그러니 조금만 기다려보게나. 사실 요즘 저희 부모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불만이라니. 지희랑 결혼만 하면 바로 병원 개원해 주실 것처럼 해놓고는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불만이 많을 수밖에요. 이 사람아, 우리가 안 해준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몇 달째 세입자 나가면 해준다고 했잖아. 근데 왜 이렇게 안달복달을 하고 있어? 이런 월급쟁이 의사 하기 싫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병원 개원 좀 해주세요. 그동안 의사 되느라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할아버님도 아시겠지만 의대를 아무나 가는 게 아니거든요. 라며 졸라대기 시작했답니다. 그날 제부의 행동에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사돈어르신 나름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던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뒤 문제가 터지고 말았답니다. 제부가 아무 문제가 없다고 했음에도 사돈어르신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결국 가족들이 큰 병원에 모시고 가서 검사를 받아본 모양인데요. 그곳에서 위암 판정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병원 개원에만 온 신경을 쏟고 있던 제부가 어마어마한 짓을 저지른 것이죠. 그 바람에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작은 아빠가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다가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장인어른께서 노발대발 난리도 아니었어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요. 위암인데 계속 아무 이상도 없다고 했으니 그냥 방치를 한 거나 다름없잖아요.
아니 대체 왜 그런 거야? 의사면 그 정도는 알아야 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지희한테 얘기 들어보니 그동안 병원 개원 빨리 안 해준다고 허구한 날 술 처먹고 들어와서 난리난리를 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아침마다 술 냄새 풍기면서 출근을 했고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그 병원에서도 몇 차례 경고를 줬다는데 어차피 개원하면 병원 그만둘 거라고 하면서 큰 소리까지 쳤다잖아요. 진짜 개차반도 그런 개차반이 없더라니까요. 작은 아빠가 벌컥벌컥 물을 들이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지희가 그 인간 끌고 장인어른 병문안을 갔던 모양인데 장인어른이 대노하신 채 한마디 하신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그 인간이 버럭하더니만 의사가 무슨 신이냐고 의사도 실수를 한대나 뭐래나 그러면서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래요. 결국 장인어른이 분노해서 싸가지가 없다느니 그러시면서 난리가 난 건 말할 것도 없고 병원 개원도 없던 일로 하자고까지 하시더라고요. 아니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했는데 아주 말로 말아먹었구만 그래. 내 말이 그 말입니다. 진짜 보통 정신이 나간 인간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내가 붙잡고 얘기를 해봤는데 나보고 대뜸 하는 말이 뭐랬는 줄 아세요? 뭐라고 하는데? 외할아버님 돌아가시면 유산이 더 빨리 넘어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인어른한테도 나쁠 거 없잖아요. 어차피 장인어른 사위인데 슬플 일도 없고요. 라는 무서운 말까지 하더라니까요. 냉혈한도 이런 냉혈한이 없더라니까요. 작은 아빠의 말에 우리 모두 놀란 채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제부라는 사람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인이 아닌 듯 해 보였으니까요. 결국 사돈어르신이 개헌은 꿈도 꾸지 말라는 말을 하자마자 제부가 지희에게 이혼하겠다고 길길이 날뛰었고 둘은 소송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뒤 지희와 제부는 이혼을 했는데요. 지희는 큰 충격으로 인해 한동안 집 밖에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그 모습에 작은 아빠가 땅을 치고 후회를 했고요. 그 뒤 작은 아빠는 우리 집에 더욱 자주 찾아왔는데요. 아무래도 집안에 있으면 숨이 막히는 모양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집을 나서는 우리를 보자마자 작은 아빠가 물었어요. 어디 가시나 봐요? 우리 사이가 땡땡 대학병원에 건강검진을 예약해놨다고 하길래 거기 가는 길이야. 땡땡 대학병원이요? 거기 엄청 비쌀 텐데요. 그렇잖아도 내가 사양을 했는데 우리 사이가 돈을 워낙 잘 번다고 굳이 그 병원으로 예약을 해주지 뭐야.
닭 튀겨서 돈을 얼마나 번다고 막 쓰고 다니는지 모르겠네. 작은 아빠가 잔뜩 심통난 얼굴로 말을 했는데요. 우리 사위가 분점까지 됐잖나. 요즘은 그거 관리하는 것도 아주 장난이 아니라고 하더구만. 분점까지요? 매달 매출이 어마어마해. 이래서 인성 바른 사람이 최고라니까. 그러니까 동생도 그놈의 의사 사위만 찾지 말고 인성 바른 사람을 찾도록 해봐. 돈 있겠다. 그 돈 가지고 실력 있는 의사한테 건강검진 받으면서 살면 되는데 의사 사위가 뭔 필요가 있겠어. 아빠의 말에 작은 아빠의 얼굴이 시뻘개졌고 다시 발길을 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뒤에는 작은 아빠가 조용히 살고 있는 듯 해 보였는데요. 언젠가 한번 마주쳤는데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던 모양으로 얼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사람 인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답니다. 문득 며칠 전 남편이 부모님을 모시고 맛집에 다녀오자는 말에 예전 일들이 떠올라 이렇게 글 작성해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